땅으로 내려온 창조 근원의 시스템 소개 두 번째, 창조주의 권능 편. 첫 번째, 생명유지 시스템. 물질 세계를 운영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빛들을 땅에서 직접 만들어 사용하기 위해 만든 빛 공급 시스템. 두 번째, 대우주 통치 시스템. 무극에서 창조 근원께서 대우주를 통치하실 때 직접 사용하던 통치 시스템을 말합니다. 땅의 시스템에 맞추어 현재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대우주 관제 시스템. 대우주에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하는 관제 시스템. 우주의 최신 공학기술에 의해 운영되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네 번째, 동시성 시스템. 물질 세계에 창조주의 권능을 펼치기 위한 시스템. 모든 차원간 공간과 시간을 통합하여 동시성으로 이적과 기적이 일어나도록 하는 시스템. 다섯 번째, 현실증강 시스템. 시간의 흐름이 없는 비물질 세계에 있는 천사들이 시간의 흐름 속에 있는 생명체들이 느끼는 의식과 감정을 천사들이 생생하게 느낄 수 있도록 하는 에너지를 공급하는 시스템. 여섯 번째, 삼합일도 시스템. 지구행성의 공과 기와 색의 세계에 존재하는 모든 차원간 공간을 하나로 통합하는 시스템. 일곱 번째, 지구행성의 메인 시스템. 십팔 차원으로 전환된 지구행성에 있는 모든 시스템들을 통제하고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여덟 번째, 성소, 성전, 성막 시스템. 땅으로 내려오신 창조 근원과 근원의 근원이 머물고 계신 곳을 보호하고 관리하는 시스템.
아홉 번째, 빛의 생명나무 시스템. 유토피아에서 대우주에 있는 모든 생명체에게 생명체의 숨결을 공급하던 시스템으로 땅으로 그대로 이전하여 대우주의 창조주의 숨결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열 번째, 영을 창조하는 시스템. 창조주의 권능인 영을 창조할 수 있는 시스템. 사고조절자와 진리의 영과 거룩한 영을 부여할 수 있는 시스템. 열한 번째, 영을 교정하는 시스템. 의식의 축이 무너진 영을 교정하는 시스템. 영의 고유성이 무너진 영을 교정하는 시스템. 현재 가동 중에 있습니다. 열두 번째, 사고조절자 부여 시스템. 영들에게 추가적으로 필요한 사고조절자를 부여하는 시스템. 진화한 영들에게 필요한 사고조절자를 부여하는 시스템. 기록의 필요성이 있어, 정리의 필요성이 있어 기록으로 남깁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이일 우데카.